다시 옛 노래로 가보겠습니다. 부딪혀서 깨어지는 물거품만 남기고 가버린 그 사랑을 못 잊어 봅니다. 파도는 영원한데 그런 사랑은 맺을 수도 있으려만 밀리는 파도처럼 내 사랑은 부서지고 물거품만 맴도네. 그렇게도 그리운 정 파도 속에 남기고 지울 수 없는 사연 외로워 봅니다. 추억은 영원한데 그런 이별은 없을 수도 있으려만 울고픈 이 순간에 사무치는 괴로움에 파도 많이 울고 가네. 네, 여러분들 우리 가요하면 몇 년도에부터 나왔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나라에서 아마도 처음에 불러보고 나왔던 노래가 제가 알기로는 감격시대라는 노래이거든요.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미스트롯을 통해서 옛날 노래들이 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저는 굉장히 반갑고 좋습니다. 제가 옛날 노래 타이틀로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는데요. 유튜브의 초창기 가수예요, 제가. <laughs> 근데 제가 그 옛 노래를 시작을 하고 한 1년쯤 지나서 1년 조금 안 돼서인 것 같네요. 여의도가 들썩들썩 했답니다. 저도 어느 연예부 기자님께 들었어요. 주현미 씨가 나와서 옛 노래 TV를 만들겠다 하셔서 이제 그 기자분이 저랑 잘 아시는 분인데요. 옛 노래는 이영애가 먼저 했으니 나도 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누구나 불러도 좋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나라에 내노라는 가수가 옛날 노래도 유튜브 TV를 만들겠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네, 저희 그 지나간 옛 노래들 좀 요즘 세대들도 좀 배워보면 어떨까, 잊혀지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 초창기 처음으로 나왔던 노래 감격시대, 아마도 들어보시면 아, 이 노래 하실 거예요. 남인수 선생님께서 정말 굉장히 많은 히트곡을 내신 분 중에 한 분인데요. 1926년도에 나온 노래로 알고 있습니다. 남인수 선생님의 감격시대 들어보겠습니다. 거리는 푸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 미풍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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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파람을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바다는 부른다 정열에 넘치는 청춘의 바다여. 빠른 팔랑팔랑 바람에 죽어라. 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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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사랑아. 이번 봄이 멀지 않다 행운의 뱃길로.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감격시대 우리나라 처음으로 불려진 그 노래입니다. 남인수 선생님의 곡인데요. 남인수 선생님의 노래가 굉장히 많아요. 정말 최고 많은 것 같아요. 우리 1920년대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는 옛날 노래들 정말 오늘 많이 들려드리고 가고 싶은데요. 이번엔 또 어떤 노래를 들어볼까요? 이 노래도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한강? 한강을 여기 계신 분들은 한강보다는 그 이후에 나온 노래들을 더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근래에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 노래는 나의 인생 들어볼까요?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입니다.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끝없이 기나긴 길을 따라 꿈 찾아 걸어온 지난 세월, 괴로운 일도 슬픔의 눈물도 가슴에 묻어놓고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난 여기 있네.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난 여기 있네. 바다가 육지라면, 네?
12시 돼야 완다. 12시 돼야 끝난다.
그냥 해. 나 5시간까지는 할 수 있어. <laughs> 혼자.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뱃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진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은 없었을 것을. 어제 온 연락선은 육지로 가는데 할 말이 하도 많아 하고파도 못합니다. 이 몸이 철새라면, 이 몸이 철새라면 백길에 훨훨 날아 어디론지 가련만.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